감사합니다. 저희는 김경호 밴드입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선 1시간 전에 공연이 하나 끝났습니다. 오후 공연 낯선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마지막 공연처럼 저희와 함께 광란을 즐기다 가셨습니다. 시작부터 오늘 부천 공연, 오늘 저희 컴배트2의 부천 공연 분위기가 예사롭지가 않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들이 오늘 찾아와 주신 만큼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매번 하는 공연입니다만 오늘 저희 공연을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러닝타임은 2시간여를 여러분을 모십니다. 근데 공연 분위기를 봐서 아시겠지만 2시간을 지켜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최장시간 3시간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관객들이 집에를 안 가가지고 여러분의 원래는 공연이 같이 하는 공연입니다. 요즘 가끔 저도 게스트 다니면서 다른 가수들 누구라고 얘기는 못하겠습니다. 공연 갔다가 보면은 가끔 핸드폰을 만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공연이 벌써 지루했다는 얘기고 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만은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저희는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2시간이 마치 1시간처럼 여겨질 수 있는 공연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다만 여러분이 그래도 집에를 가기를 원치를 않으신다면 할 수 있는 용의도 있습니다. 저희 밴드 공연 24년째입니다. 레파토리 겁나 많습니다. 오늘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 이제 2018년도도 12월 한 달을 남겨놓고 있는 이 중간에 이제 12월 달에 전주 공연, 컴배트 공연을 마지막으로 끝으로 막을 내리고 락 크리스마스로 마지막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만 오늘 일단 저희는 여러분의 부천에 와서 여러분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남고 절대 저희 김경호 밴드를 잊지 못하도록 다 내 사람을 만들어버리고 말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가운데 김경호라는 이름 석자를 알고는 왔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어떤 음악을 추구하고 어떻게 공연이 이어가는지 전혀 모르고 오신 분들, 방송에서만 봤던 모습들 절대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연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와주신 어르신 여러분, 앞서 불러뒀던 노래, 몰랐던 모르던 노래들을 계속 불러드리기 때문에 생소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 공연하는 중간중간 레파토리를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눈높이를 맞추는 공연, 그러함에 오늘 공연을 어찌 이끌어갈지 저희의 곡들은 아닙니다만은 이제 이 곡은 경연에서 부른 이후로 이제는 그분의 곡이 아닙니다. 이젠 제 겁니다. 갑시다! 고맙습니다.
1부의 부분은 이렇게 열었습니다. 오늘 매번 그랬습니다만은 마지막 끝나는 순간까지 컨디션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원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헤비한 것도 좋아하는 것도 좋으시고 앞에서 자꾸 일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일어나시는 우리 어르신들도 계실 것입니다만 이제는 앞에서 일어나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아서, 그래서 2부의 순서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또 진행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놀라실까봐 일단 맛을 좀 내드리겠습니다. 그냥 짜여진 각본에서 TV에서 보여줬던 히트곡 위주의 그런 공연 모습을 보신 우리 어르신분들이나 계신다면은 전혀 오늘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해왔던 스타일의 곡, 히트곡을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헤비한 음악들이 많습니다. 헤비메탈이 뭔지도 모르고 오신 분들 계시죠? 오늘 몰랐다면 저희들을 보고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 강하게 한번 가겠습니다. 갑시다! 고맙습니다. 이제서야 정말 여기 계신 분들 이제 제 식구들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2부를 준비하러 들어간 사이 다른 무대를 보시게 됩니다. 첫 번째 나와줄 친구가 이제 벌써 이제 두 번째 싱글 앨범을 발표를 하고 활동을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원킬 곽동현, 모창 능력자 곽동현이가 아니라 여러 경연 프로에서 실력을 쌓으며 무대에서 자신의 모습을 확인시키고 이젠 더 이상은 김경호의 모창 능력자라는 꼬리표를 떼고 자신만의 색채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곽동현이란 이름으로 더 많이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무대를 보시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곽동현 군 먼저 나와서 여러분께 신곡과 그리고 자신의 곡을 불러드릴 거고, 뒤에서 나와줄 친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동생, 이 녀석이 와줄까 안 올까 내가 걱정을 했는데 오늘 지방 갔다가 그래도 왔다고 지금 정갈이 왔습니다.
오늘 이 친구가 오랜만에 또 무대에 또 제 무대에 서게 됐는데 무언가를 보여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께 즐거움을 선사해드릴 것 같습니다. 박완규 군 도전하겠습니다. 박완규 군입니다. 98년도에 발표가 됐던 곡인데도 기억을 하시고 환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어린 친구들도 요즘은 저희 공연장을 찾아줍니다. 제가 아저씨임에도 불구하고요. 20대 때 불렀던 노래를 이제 다시 세월에 거슬러 이제 24년 만에 다시 또 꺼내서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아주 젊은 친구들 사실은 예전에 노래 잘 몰랐다가 이제서야 너튜브 보고 아신 거죠. 그 좋은 세상이라서 예전에 한참 활동했던 모습들도 이제는 볼 수도 있고 얼마든지 핸드폰 가지고 킬 수만 있으면 이름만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런 세상이 와서 덕분에 많은 젊은 사람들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각양각색의 사람들과 함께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무래도 우리 공연장을 찾으신 분들 그래도 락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밴드 음악에 대해서 그다지 부담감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한참 그 타계한 퀸의 프레드 머큐리의 일대기를 그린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가 아주 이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오히려 그 사람이 영국 출신의 가수고 물론 인도 태생이긴 합니다만은 영국에서의 관객보다 동원력보다 우리나라에서 유독 200만을 넘긴 이례적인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간 타계했던 가수나 현재 활동하고 있는 가수 일대기나 브리트니 스피어스나 휘트니 휴스턴, 레이 찰스, 여러 또 그 외 많은 <laughs> 그게 아니라 이런 데서 이게 마치 굴리면 쑥스러워서 아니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그런 거지. 알아요. 브리트니 스피어스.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노래할 때는 괜찮지만 노래할 때는 괜찮지 않습니까? 그 영어를 전라도에서 배운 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영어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I love you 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아시겠지만 제가 자주 언급하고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했던 그 가수가 결국은 많은 수많은 명곡들을 남기고 더 이상은 남기지 못하고 타계를 했습니다. 한지도 오래됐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때 사실 퀸의 음악이 CF에서는 가끔 들렸던 그런 사람으로 각인되어 있고 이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그 사람의 일대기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그 사람의 공연 모습이 영화의 연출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감동을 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분의 액션, 음악적인 방향, 많은 거를 연구하고 그 사람을 따라하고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분은 안 계시지만 제가 오늘은 한번 대신해서 그분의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참, 그라고 줬어. 인터넷이 발달하고 특히 우리나라는 그 인터넷 강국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안 배이니까 가수들이나 연예인들한테 많이 끄적이고 댓글을 쓰죠. 저도 안 볼라고 했는데 궁금해서 봅니다. 예. 저는 근데 다행히도 이렇게 좀 신기하게 응원의 글, 칭찬의 글을 더 많이 봅니다. 물론 기분이 좋죠. 근데 가끔 가다가 아주 극소수의 어떤 사람들이 한 번씩 들어와서 분탕질을 하는 사람들이 뭐 가끔 너 은퇴해라 찌끄적 놓고 갑니다. 아니, 제가 지금 은퇴를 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무시하죠. 건드리고 싶은 모양이구나, 아니면 관심 받고 싶거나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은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은퇴를 시기를 맞추고 은퇴식 같은 걸 하시는 가수분들 계십니다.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은퇴를 말하는 거는 가수가 할 짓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지막까지 저의 목소리를 듣고자 하시는 관객분들이 계시다면 은퇴를 말하는 거는 관객 기만행위입니다. 자기 관리를 못하거나 도저히 노래를 해도 들어줄 수 없을 정도가 된다면 지가 물러나야 되겠죠. 그리고 영원히 사라져버리면 그만인 거죠. 근데 사랑을 주신 사람들한테 은퇴를 얘기하고 이제 더 이상 노래 안 하겠어 하고 어깨 힘주는 것보다는 제가 처음에 지금도 생각이 나. 지금도 사실은 여러분의 반응을 보면서 24년을 공연을 해오면에도 불구하고 신기합니다. 저희들이 준비한 거에 대해서 점점 점점 변해가는 관객들, 처음에는 생소하게 바라보다가 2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느덧 환한 미소로 저희들 공연을 끝까지 집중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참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 희열 때문에 가수를 하는 것이죠. 목포에서 태어나서 처음에 서울 90년대 초반에 올라왔을 때 저도 얼마나 무섭고 외롭고 멋진 사람들 많은데 아버지 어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음악을 한다 했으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집에를 못 갔습니다. 저는 왜 머리를 기르고 다니냐고 자꾸 집사님들이 물어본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교회도 못 가고, 예, 항상 벽에 밑에서 기도를 올리고 제가 꿈과 희망을 키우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장르가 락입니다. 24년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락 지킴이가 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할 줄 아는 게 락밖에 없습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락이라서 저는 이 장르를 선택을 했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laughs> 많은 젊은 사람들도 지금은 락이라는 장르도 사실은 굉장히 소극 상태입니다. 많은 경제적인 측면에서 많은 그룹들이 조직을 했다가도 여러 가지 해체되고 무대에 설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정말 행운을 타고난 거죠. 제가 은퇴를 말하지 않을 거고 은퇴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멈춰버리면 제 스테이지는 끝납니다. 멈추지 못합니다, 저는. 그리고 밥숟갈 들 힘이 있으면 뭔들 한다 그러죠. 예, 저도 목소리가 누군가가 작사를 내지 않는 한 저는 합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첫 공연을 했을 때 지가 지 입으로 한 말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무대에서 죽고 싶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요 무대는 성인 가요의 무대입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50이 넘어서 60이 될 때, 조용필 선배님은 50주년을 맞이하셨죠. 저는 24주년인데 반 왔습니다. 저는 조용필 선배님의 행보를 따라가고 싶습니다. 묵묵히 하고 있다면 저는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리고 여러분이 주신 사랑을 제 이름 브랜드를 통해서 요식업을 한다거나 장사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김경호의 샤우팅 뭐 삼겹살, 헤드뱅잉하는 곱창 뭐 이런 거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버리면 여러분과 약속을 깰 뿐더러 제가 다른 것에 신경을 쓰다 보면 노래를 등한시하게 돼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할 줄도 모릅니다. 장사 자체를. 할 줄 아는 건 음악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고 기만하지 않도록 제가 무대에 서서 제가 사랑하는 음악을 제 사랑하는 동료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더욱 힘을 주십시오. 뭐 말을 하려는데 두서없이 갑자기 거창하게 됐습니다. 하지만은 저의 의지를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어떤 얘기가 떠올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강연회가 절대 아닙니다. 자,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 자, 이때쯤 되면 또 저의 곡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무대로 곡을 하나 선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금지된 사랑 불러드리겠습니다.
어떤 장소나 반응이 오든 저희는 무대 위에 올려진 이상 링 위에서 뛰어야 하는 사람들인데 저희도 사람인지라 사람들 반응에 따라 공연 내용이 달라진다는 것을 오늘 다시금 또 느꼈습니다. 낮 손님들도 모셔서 거의 6시간 동안 노래를 했는데 여러분 덕분인지 오늘 사실은 소리가 좀 넘쳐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건강한 목소리를 계속 낼 수 있도록 항상 관리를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겠습니다. 오늘 부천 콘서트, 컴백 공연의 오늘 부천 콘서트 저희 밴드들뿐만 아니라 동현이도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번 투어 내내 최고의 반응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의 공연 내용의 마지막까지 여러분도 저희와 소리 지르시면서 공연을 봐주시느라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저희들 앞으로도 내년에도 또 한 번 여러분을 만날 것을 기약하며 저희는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곽동현 군과 김경호 밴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언젠가 그녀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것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내게 건네지는 마. 어떤 준비도 하지마.